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교실하는 초딩입니다. 네, 여러분들, 오늘은 왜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켰냐면요. 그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네, 이유는 바로 엑센트입니다. 왜 엑센트로 카메라를 켜게 됐냐면, 제가 쓰리디 운전교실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 운전교실에 자동차를 보면 다 엠블럼 있잖아요. 물론 삼십 점 이 버전은 다 없어졌지만 그거를 브레이크를 눌렀다 빼면은 그 현대자동차 마크가 깜빡거린다고 합니다. 이거는 엑센트만 가능합니다. 네, 풀카는 네로킹이고요. 네, 영상 제작에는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되니 네, 영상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들어왔고요. 네, 가운데를 잘 보셔야 합니다. 자, 제가 표시를 해줄 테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아, 굳이 안 해도 되겠다. 어, 네, 보셨죠? 네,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브레이크를 눌렀다 떼면 엑센트가 깜빡깜빡합니다. 이거를 더 빨리 눌렀다 떼면 당연히 이것도 더 깜빡깜빡 더 빨리 거리죠. 네, 이런 거 어떻게 되나 싶어서 보니까 이게 딱 지금도 되는 기능이더라고요. 오, 이거 정말 유익하네요. 네. <laughs> 이거 정말 유익하네요. 네, 이번 건 좀 짧네요. 네, 뭐 이렇게 짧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이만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